안녕하십니까, 블룸버그TV입니다. 지금 시간이 2022년 5월 13일 1시 15분입니다. 자, 지금 장이 아주 좋습니다. 어제 미국장이 그래도 플러스로 마감을 해서 그런 영향보다는 다른 이유로 인해서 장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선물 지수값을 보면 니케이 지수값이 좋죠. 그리고 홍콩 지수값도 좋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블룸버그에 지금 나와 있는데 제가 예전에 그 무료로 보는 거 방법 알려드렸죠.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 상하이에서 정확하게 5월 20일까지 상하이 셧다운 부분 목표 완료한다, 이렇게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그 전에 제가 그 신화통신과 그 다음에 중국 연구소 관련 자료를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정확하게 지금 중국 상하이 셧다운이나 이런 부분은 언제 목표 디데이를 잡고 있냐, 5월 말, 빠르면 5월 말, 아주 늦어도 6월 말까지는 모든 것을 끝내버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에 대한 더 디테일한 자료값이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5월 20일까지 모든 것을 목표값을 수치를 완료한다 이거죠. 중국 같은 경우는 공산주의 때문에 정확하게 디데이를 정하면 지켜야 됩니다. 시진핑의 지시이기도 하겠죠. 안 봐도 뻔하죠. 자, 그 다음에 블룸버그에 더 보면 이 내용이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여기 있었는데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일본 그 Bank of Japan, 즉 일본 중앙은행에서 채권 매입을 더 한다고 그럽니다. 채권 매입을 더 하고 그러면서 인플레이율은 2%에 맞춰서 정책을 운영한다고 그럽니다. 쉽게 말하면 일본 중앙은행에 채권 매입을 한다는 건 뭐죠? 채권 매입을 하고 돈을 푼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 니케이 지수는 수치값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게 환율에는 달러 대비 엔화 환율 수치에 대해서는 안 좋은 영향을 나타냅니다. 엔화 가치가 떨어지니까요. 자, 그 두 부분을 제가 말씀드렸고, 우선 또 다른 부분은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우크라이나 호재로 인해서 주가가 오르는 것은 아니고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일본 니케이 지수가 좋아지는 이유는 첫 번째, 일본 중앙은행에서 채권 매입을 더 한다. 그리고 그 다음에 중국 상하이 셧다운 목표 디데이일이 정확하게 나왔다. 그래서 홍콩 지수값이 좋다. 홍콩 지수값이 좋으니까 뭐죠? 관련 한국도 수출이 늘어날 것이라고 미리 선반영이 되어서 한국 지수값도 좋게 나온다. 그러면 일본이 돈을 푸는데 어떻게 인플레 수치값을 제가 작년부터 YCC 컨트롤이라는 걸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Yield cap 정책. 결국에는 yield cap 정책을 쓸 수밖에 없다. YCC 컨트롤, yield cap 정책, 금리 상한 정책이라고도 합니다. 즉 금리가 아무리 미친 듯이 올라도 해당 국가에서 금리 상한선을 정해져 버려요. 정해버립니다. 그래서 돈을 미친 듯이 풀어도 금리가 상한이 딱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리가 더 오르질 못합니다. 이것을 YCC 컨트롤 합니다. 그러면 왜 국가들이 이렇게 안 하냐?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어 미국이 YCC 컨트롤 정책을 안 썼는데 예를 들어 다른 국가가 썼잖아요. 그러면 그 YCC 컨트롤 정책을 쓴 그 국가의 그 통화 가치는 폭락합니다. 통화 가치가 폭락한다는 건 뭐죠? 그 나라의 대외 이미지는 실추한다는 거예요. 이 현상이 지금 어디에서 일어나고 있냐? 3달 전인가? 그렇습니다. 일본에서 YCC 컨트롤을 도입을 했습니다. 도입을 하고 나서 엔화가 달러당 1달러당 130까지 간 거예요. 130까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그 블룸버그에서 그 발표가 나오고 나서 엔화가 1달러당 125인가? 거기까지 그나마 떨어졌는데 이게 다시 어떻게 됐죠? 올라갔습니다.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128인가 지금은 그래요. 지금 실시간으로 현재 1시 20분 기준으로 128인가 그렇습니다. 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럼 이 문제를 일본 Bank of Japan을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지 그것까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YCC 컨트롤의 끝은 뭐냐? YCC 컨트롤의 끝은 뭐냐? 결국에는 금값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금값이. 일정 시기가 되면. 그러면 지금 왜 금값이 안 올라가? 금값이 왜 안 올라가? 이렇게 반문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거는 미국이 YCC 컨트롤 정책을 안 썼기 때문에. 미국이 이 YCC 컨트롤을 쓰는 날, 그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해당 국가의 통화 가치는 어떻게 된다? 폭락한다. 미국이 YCC 컨트롤을 도입을 해버리잖아요. 가면 달러 인덱스 DXY 지수값은 그냥 폭락을 해버립니다. YCC 컨트롤 금리 상한캡. 왜? 이 YCC 컨트롤이란 것은 그 해당 중앙은행이 손을 들은 상황입니다. 나 솔직히 인플레에 대해서 손 들었어. 이 말이에요. 그래서 헤지를 하기 위해서 모든 자금이 금으로 쏠립니다. 금으로. 금으로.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자, 더 쉽게 봅시다. 이 YCC 컨트롤 과연 파월이 쓸까요? 안 쓸까요? 저는 결국에는 쓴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YCC 컨트롤을 안 쓰는 이상은 결국에는 인플레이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기준금리를 예를 들어 0.75 올려버리죠. 그러면 경제가 붕괴되기 때문에 절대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인플레 못 잡습니다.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러면 인플레를 미국이 잡기 위해서는 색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싸움을 진정시키든지, 이것을 진정이나 휴전을 시키든지, 아니면 중국을 압박해서 야, 너희 상하이 셧다운 빨리 풀어. 이거 두 개 중에 한 개를 해결하면 YCC 컨트롤 정책을 안 써도 인플레이율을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지금 어떤 호재가 나왔죠? 중국 상하이에서 목표 DD를 정했잖아요. 5월 20일. 자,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5월 20일 이후로 상하이 관련 이 코로나 봉쇄를 풀면 어떻게 될까요? 인플레율은 순식간에 떨어집니다. 순식간에. 당연히 지수값으로 그 다음 달이나 그 다음 달 잠시만요. CPI 지수값으로 나타내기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한 달에서 두 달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시장은 미리 반영을 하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이 부분이 이해가 되시죠? YCC 컨트롤 꼭 아셔야 됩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만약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 부분과 중국 셧다운 만약에 최악의 상황 이거 두 개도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결국 파월은 YCC 컨트롤 정책을 저는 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금리란다. 그 순수 금 가격은 폭등하죠. 그 큰 흐름도 NSFR, SOFR 이거 작년에 제가 1년 전에 다 강의를 했던 거예요. 그 흐름에 맞춰서 결국에는 금값이 폭등하게 되는데 그 시기가 당겨지는 거죠. 우선은 이 부분은 더 지켜보겠습니다. 이게 그런데 주식시장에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솔직하게. 자, 이 부분은 이렇게 마치고, 제가 너무 이해가 안 가서 지금 최근에 악재도 아닌데 주가가 폭락하니까 저는 MBA 출신이라서 금융공학 그런 부분은 따로 공부를 했습니다. 국제금융 전문이고요. 국제금융을 전공을 했고요. 이 금융공학 부분은 따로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석사과정에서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잠만 자다 왔어요. 졸업은 어떻게 어떻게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입장에서 지금은 혹시나 금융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과거 미국이 일본을 때릴 때 풋옵션을 치면서 일본을 무너뜨렸듯이 지금 그것을 역으로 중국이 미국을 향한 풋옵션을 대규모 치는 것이 아닌가, 공매도를 치고 주식을 팔아제끼고 그런 부분이 아닌가, 그런 의구심으로 우리나라 선물 투자자 유튜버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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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이 사이트를 알아냈습니다. 이 사이트, 이 중국 사이트인데 제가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이 참고하시고요. 저도 몰라서 이제 이 사이트가 어떤 사이트인지 좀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 5명이 월가에 가서 월가 헤지펀드들과 같이 이렇게 뭐 운용을 하는가 봐요. 자산 운용을 하는 그런 유명한 투자자들인가 봐요. 그럼 얘네들이 말하는 큰 그림은 뭐냐면, 제가 게시판에도 남겨놨지만 이거는 믿거나 말거나요. 얘네들이 알려주는 큰 그림은 뭐냐면, 지금부터 어제 아니면 지금부터 한 5영업일 정도는 주가가 기술적 반등을 한다는 겁니다. 그 전에 제가 기술적 반등 기간이 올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다시 5영업일 다음에 이제 주가가 내려가고 언제까지? 5월 말까지. 5월 말까지 주가가 내려가서 나스닥은 10,000달러 간다. 이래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유는 어떻게 되죠? 6월부터는 이렇게 오를 거다, 우상향한다, 이런 큰 그림을 얘네들이 알려줬습니다. 근데 100% 신뢰할 필요는 없어요. 참고만 하시라는 거죠. 유명 투자자라고 하니까. 그리고 제가 알려드릴 부분은 뭐냐면, 우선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는 우리가 혹시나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 변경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반도체 포트폴리오가 90%였고 나머지는 뭐 10% 뭐 아무거나 이렇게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반도체 포트폴리오를 이 90%를 많이 줄였습니다. 지금 현재 변경된 전체 포트폴리오에 니콜라의 포트폴리오가 한 60% 있고요. 나머지가 반도체 한 40% 정도 있어요. 이 40%에는 엔비디아, 그 다음에 퀄컴, 그 다음에 어도브 이렇게 있고, 니콜라는 평단가가 5.7달러 선입니다. 5.7에서 5.8. 왜 그러냐면, 왜 이렇게 물결을 했냐면, 저랑 이제 제 와이프 이렇게 합한 그런 수치값들이 있죠. 그리고 저를 믿고 투자하는 이 관련 몇 분들이 있어요. 그 평단가가 대략 이 선이에요. 근데 저희가 사고 나서 또 10% 떨어졌어요. 근데 어제 또 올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마이너스 한 1% 정도? 1에서 2% 정도 돼요. 근데 지금 흐름이 좋기 때문에 오늘은 이거 니콜라 이거 바로 수익권으로 접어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이 시기에 여러분이 마이너스 난 이 부분을 빨리 해지를 해야 된다고 하는, 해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기술적 반등, 즉 주가가 꼬라박았다가 오를 때는 어떤 종목이 많이 오를까요? 많이 폭락한 종목이 많이 오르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 부분을 큰 그림을 알고 계시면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니콜라 사라 이건 아니에요. 절대로. 저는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변경을 해놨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이렇게 다양한 종목을 안 보기 때문에 니콜라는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니콜라 같은 경우 11달러까지 그 전에 갔다가 요번에 그 전체 장이 조정이 되면서 어제 대략 한 4달러 부근까지 내려왔죠. 그래서 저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포트폴리오를 바로 변경을 한 거예요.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분위기, 장이 좋은 이 분위기 그대로 미장에까지 전달되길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